지난달 전기 사용량이 역대 여름 중 최고 수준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폭염으로 인한 영향이 컸다고 보는 견해가 많지요. 사 인 가구가 냉방을 위해 지난해 팔월보다 이십 퍼센트 더 전기를 썼다면 칠십 퍼센트 이상 오른 전기요금을 납부해야 합니다. 지난해부터 전기요금이 큰 폭으로 올랐기 때문이죠. 에너지업계에 따르면 지난 팔월 전력거래소에서 이뤄진 전기거래량은 역대 여름철 중 가장 많은 약 오만 천 기가와트시로 잠정 집계됐습니다. 올해 들어 전력거래소의 월간 전기거래량이 지난해 같은 달보다 증가한 것은 팔월이 처음입니다. 기상청에 따르면 지난 팔월 하루 최고 기온이 섭씨 삼십삼 도 이상인 폭염일은 십일 일로 이천십팔 년 이후 가장 많았습니다. 팔월 서울의 평균 기온은 이십칠 점 이 도로 이천십팔 년 이후 가장 높았다는군요. 이로 인해 지난달 칠 일 오후 다섯 시 최대 전력 수요가 구십삼 점 육일오 기가와트를 나타내 역대 여름철 최고 기록을 경신했습니다. 전력거래소의 전력통계정보 시스템에 따르면 지난 팔월 월평균 최대 전력 수요 역시 팔십이 점 칠삼 기가와트로 역대 최고 수준을 기록했습니다. 지난 여름 이후 전기요금은 급등한 국제에너지 가격을 반영하기 위해 세 차례에 걸쳐 일 킬로와트시당 이십팔 점 오 원 인상되어 전기요금은 더욱 큰 폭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는군요.